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항도 부산을 생각하면 푸른 바다 위에 떠있는 듯 아름다운 구름과 섬을 연상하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천마산은 유명한 조각품들을 설치하면서 천마산 조각공원으로 명명되었고 시원한 산책로까지 갖춘 공원을 이종건, 김익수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천마산이라는 아름다운 명칭은 이곳의 하늘에서 말이 내려왔다는 전설의 천마바위가 있어서 붙여진 곳인데 20여 년 전부터 40여 점의 아름다운 조각 예술작품이 함께하면서 운해의 바다가 바라보이는 체육시설과 문화공간으로 천마산 조각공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조각공원을 들어서면 천마산 산 동네의 추억이 풍기는 길 안내에 이어서 이고장 출신으로 참 사랑을 실천한 고 이태석 신부의 천사처럼 아름다운 삶을 새삼 되새기게 하는 곳입니다.
부산역이에요. 부산역에서 저쪽 바다로 해가지고 저 끝에 산 있죠. 저기 가서 절에 가가지고 신부산을 봤죠. 이쪽 끝에 가갖고 오륙도 갔고, 그리고 저 다리를 타고 이 태종대 이 뒤로 간 거예요. 와가지고 다시 이제 이리로 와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리 돌아가지고 저 황정민이 만나고 요 바로 밑에가 자갈치 시장 여기 세운 일본 사람들이 용 대가리를 잘라버린 거예요. 용머리만 남아돼서 용두산. 요 앞에 갈매기 모양 있죠. 여기가 자갈치 시장. 옛날에 여기 한국분들이 내려가면 빨간 따라이 들고 내려가면 소매로 고기 받아가고 저 자리에 앉아 장사했어요. 저 자리가 뭔가 하면 자갈밭이에요. 자갈밭에. 자갈밭에 장사하는 장사치, 자갈치. 그래서 자갈치 시장이라 생긴.
현지 택시 기사님의 자세한 설명으로 멀리 바라보이는 태종대와 용두산, 자갈밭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칭했다는 자갈치 시장의 유래까지 일러주는 친절함에 훈훈한 인심을 더하니 여행의 재미는 더하는 듯 했습니다. 부산 남항에서 서쪽으로 바라보이는 해발 324m의 아담한 천마산은 삼면을 바다로 끼고 조성된 공원으로 규모는 약 1만 6천 제곱미터에 이르는데 이곳을 찾는 발길들에 주어지는 멋진 쉼터이면서 다양한 볼거리로 그득한 공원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